안녕하세요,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OG Republic of Gamer 게임 공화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라는 그런 노트북이에요. 자, ROG, 자, 최신 ROG 17인치 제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살펴보실까요? 좀 멋있어요. 이 박스도 그렇게 보시면, 자, 야, 박스 보이시죠? 박스도 그렇고 안에 보시면 딱 열었을 때 짜잔! 열었을 때 이렇게 안에도 되게 멋있게 각인이 되어 있죠. ROG라고 멋있게. 아니, 17인치인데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그죠? 거의 15인치급의 그런 사이즈 같아요. 그리고 ROG답게 어댑터도 이렇게 ROG 마크가 이렇게 찍혀 있어요. 자, 열었을 때, 자, 광활합니다. 이 15인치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갖고 있어요. 정말 이게 정말 광활해요. 근데 베젤이 얇기 때문에 전체적인 크기는 15인치랑 별반 차이가 안 나지만 화면 사이즈는 진짜 와, 진짜 광활합니다. 게임할 맛 나겠네요. 포트부터 항상 포트부터 살펴보자면 얘도 오른쪽에 포트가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왼쪽 포트가 있어요. 근데 되게 단촐하네. 그죠? 왼쪽에 포트 보이시죠? 단촐합니다. 하지만 얘는 뒤에 있다는 거. 자, 어댑터도 뒤쪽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거추장스럽게 선이 또 이렇게 걸릴 일도 없고요. 자, 이 제품은 어떻게 보면 에이수스에서 정말 게이머들을 위한 그런 노트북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사양이 i7 9세대 9750이 들어가요. 9750 맞지? 그래픽카드도 1660 Ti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게임할 때 뭐 이보다 더 좋은 사양이 노트북으로 나온다면 뭐 있겠지만, 물론 있지만, 뭐 이 정도 가격대에서 이 정도면 정말 훌륭한 스펙이라고 저는 단언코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정말 불 끄고 방금 보여드린 화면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 끄고 정말 보시면 와, <laughs> 이거 뭐 대박이, 진짜 뭐 대박이라 말밖에 할 말이 없어요. 이건 진짜 잘 만들었어요. 자, 제가 너무 멋있어서 한번 진짜 켜보도록 할게요.
와우. 와, <laughs> 대박. <laughs> 화면은 진짜 15인치 크기지만 실제로 보여주는 화면은 17인치다. 물론 제 생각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정말 슬림하고 베젤이 얇아요. 화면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얇고, 그 다음에 얘도 주사율이 훌륭합니다. 60 아니고요, 120 아닙니다. 144 주사율을 갖고 있는 최고의 LCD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IPS는 물론 마찬가지 IPS. 한 가지 더 말씀드려야 될 게 응답 속도가, 발음이 이렇게 안 되지. 어쨌든 얘는 3! 응답 속도가 <laughs> 3이에요. 3. 얼마나 빠른지 아시겠죠? 게이밍의 가장 큰 무기, 화면에 잔상이 생기면 안 되죠? 이런 건 얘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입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FS505와 마찬가지로 anti-dust cooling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효율적으로 먼지를 팍팍, 효율적인 쿨링으로 인한 게이밍 환경의 개선, 뭐 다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와, 이게 full load로 돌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차가워. 미지근한 것도 아니고 차가워. <laughs> 희한해요. 이거 정말 써보시면 알아. 이거는 와, 이건 혁신이에요, 혁신. 쿨링 시스템으로 더 이상 욕할 건 없다고 봐요. 뭐 소음도 준수하고. 하나 제 불만인 게 캠이 빠졌어요. 뭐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웹캠이 빠졌습니다. 이건 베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베젤, 게이밍 성능에 집중하기 위해서 얇은 베젤을 만들기 위해서 뭐 어쨌든 베젤 때문인 것 같은데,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웹캠으로 인한 이런 뭐 화상 채팅이나 이런 거는 따로 USB 형식의 웹캠을 사서 설치를 하셔야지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어쨌든 얘는 빠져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이 또 자랑하는 게 또 하나가 있는데, 이 키보드 배열이나 키보드의 이 간격 이런 것들을 오타 없이, 그러니까 게이밍에 최적화된 뭐 이런 뭐 타이핑도 그렇고요. 보시면은 방향키 사이나 이런 것들이 간격이 조금 더 다른 거보다 조금 더 넓어요. 이게 사이가, 여기 사이가 이렇게 넓습니다. 여기 보시면 각종 기능키, 이렇게 ROG에 관련된 기능키나 쿨링에 관련된 기능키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뭐 윈도우 설치한 다음에 요 버튼으로 인한 또 이제 편리성, 그죠? 내가 뭔 말하는 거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요새는 또 무선으로 많이들 사용하시기 때문에 무선랜이 느리거나 무선랜이 버벅대거나 이러면 뭐 렉이 걸리거나 이렇겠죠? 얘는 기가비트 와이파이를 기본 지원합니다. 또 하나 강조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업그레이드의 편리성. 초보자도 쉽게 이 하판을 분리해서 메모리 추가라든가 하드디스크 추가를 쉽게 할 수 있는지 진짜 한번 정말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거 잘라 커트 해야겠는데? 야, 이게 쉬워? 누가 쉽다 그랬어 이거? 이씨 더 어려워. 뭐야 이게 뭐가 쉬워. 이건 까야 돼 이거는. 응? 정말 분리 못 하시거나 손재주 없으신 분들은 이거는 아시는 분한테나 아니면 업체한테 맡기세요. 이거 자기는 잘못 뜯다가 이거 끊어지면 골치 아픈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 엄청난 히트 파이프 보이시죠? 이 쿨링, 아 진짜 요거는 칭찬해줘도 될 것 같아요. 뭐 뜯는 건 어렵지만 <laughs> 뜯었을 때 보이는 이 웅장한 이 히트 파이프와 이 dual cooling 시스템, 요거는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 메모리 추가 슬롯 보이시고요. 여기 하나 더 들어갈 수 있죠? 그리고 요거도 이제 NVMe. 그리고 얘는 요쪽에 보시면 요 밑에 있어요. 밑에 있는데 얘도 기본적으로 확장 베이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다른 거, 그죠? 2.5인치 하드를 장착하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뜯으실 때 조심하세요. 이거는 뭐 저 진짜 뜯다가 날릴 뻔했습니다. 어쨌든 벤치마킹이나 뭐 발열 뭐 이런 부분을 뭐 더 심도 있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 제가 믿습니다. 어쨌든 저는 오늘은 이 제품은 요렇다. 정말 간지 작살이다. 그리고 17인치, 17인치 또 얘기해서 또 그런데 17인치인데 무게가 3kg예요. 3kg. 3kg가 안 되죠. 2.8 몇인데 오, 대박 가벼워요. 17인치 같지가 않아요. 정말 그것도 장족의 발전입니다. 정말 슬림하고 화면 넓고 그 다음에 사양 좋고 가격도 착하고, 이게 130만원대인가? 그렇죠? 130만원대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가격도 정말 괜찮은 제품이고 i7 9세대를 탑재한 아주 훌륭한 신제품이기 때문에 물론 간지도 예술이고요. 뭐 사셔도 후회 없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I'm sick, I'm tired, I'm you. I'm sick.